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입변서와 아, 복륜의 만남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원 플러스 원이고요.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단독으로 준비를 했는데, 음, 제가 무엇보다도 폰 고치는 게 최우선이다 싶어서 영상 준비를 못하고 폰 고치러 갔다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체돼 가지고 이거 한 시 반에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어, 마음이 급하니까 막 목소리도 떨리고 횡설수설하는 것도 같고 그런데, 음, 좀 서둘러 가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예, 가보겠습니다. 아, 일 번은, 일 번은 입변서, 입변서와 복륜입니다. 복륜, 어, 복륜 확실하고요. 복륜이 네 촉이나 되죠 아마. 어, 복륜 대주와 입변서, 어, 이 친구는 오만 원입니다. 참고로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오만 원, 사 번, 오 번은 사만 원입니다. 참고하시고요. 예, 이 번은 산반호와 복륜. 어, 복륜 맞죠? 복륜은 확실하게 복륜 맞고, 초상엽은 호복륜으로 잘 들어갔고요. 입엽 복륜과, 그리고 이제 요건 산반인데요. 산반, 산반이 소멸성인가 봐요. 소멸, 소멸성인데 여기는 호가 호로 들어갔어요. 호 잘 들었죠? 예, 호 잘 들었어요. 산반에서 산반호로 발전한 거네요. 그러니까 이 번 산반과 복륜, 요 친구도 오만 원이고요. 어, 삼 번도 산반, 그리고 십자성이네요. 화양소심 십자성. 어, 근데 이 친구도 보이실까요? 안 보이실까요? 여기 호가 들었어요. 호가 들었어요. 전지 쪽에 호가 들었어요. 소멸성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느 쪽은 소멸되고, 그리고 끝쪽으로 살짝 좀 남은 것도 같고요. 음, 입변 산반이네요. 입변 산반. 입변 산반에 여기 호로 발전했던 이 친구. 그리고 이제 십자성은 뭐 명명품이고 아주 화형 좋은 십자성. 예, 삼 번 십자성과 입변 산반, 요 친구도 오만 원이고요. 다음 사 번은 입변서와 취계, 유향종 두왕가요? 취계, 중국 사 대 천왕의 하나 취계. 어, 그리고 이제 입변서, 요 친구는 아까 말씀드렸죠? 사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오 번은 또 입변서, 그리고 저쪽 뒤는 취계. 어, 입변은 오른쪽 게 오 번이 좋고 취계는 사 번이 좋고 그러네요. 유향종 취계와, 어, 입변서 사만 원씩이죠. 그리고 이제 육 번은 입변서반, 어, 황도를 피우는 입변서반. 음, 나중에 그 백두가 나와가지고 또 기대가 더 커진 이 친구인데요. 음, 요거는 아마 빛을 제대로 못 봤던 친구 같아요. 음, 난실에서도 빛이 좀 잘 드는 곳이 있고 잘 안 드는 곳이 있고 그렇죠. 그래서 무늬가 좀 약해서, 어, 지난번에 이 친구들 다 두 촉이면 십오만 원씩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었거든요. 네, 요번에는 무늬가 좀 약해서, 그리고 이제 많지도 않다고 하십니다. 음, 자주 나왔죠. 그렇게 흔하게 계속 나올 난이 아니거든요, 실제는. 음, 그렇게 엄청 많은 날은 아닌데. 어쨌든 육 번 입변서반, 황두를 피우는 입변서반, 요 친구는 십삼만 원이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칠, 팔, 구 번은 삼만 원인데 다 같은 종자가 아니고 요게 두 가지 종자래요. 아마 제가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조사를 해보니까 요 칠 번하고 구 번하고 같은 종자 같고요. 팔 번은 다른 종자 같아요. 음, 어쨌든 칠 번, 팔 번, 구 번 입변 산반호인데요. 산반호 있을까요? 요건 백월로 들었네요. 백월로 잘 들었고, 요건 사이드로 들었고, 뒤쪽에는 소멸성인가요? 하여간 잎은 대단하네요. 잎이 대단해요. 호 잘 보이시죠? 잘 보이시죠? 요건 뇌초. 칠 번 입변 산반호는 십삼만 원이고요. 팔 번은 또 다른 종자 같아요. 팔 번은 다른 종자 같은데 호가 있냐? 있죠? 이게 잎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잎은 진짜 후육질에 대단하고, 요건 사이드로 잘 들었고요. 요쪽에도 사이드 잘 들었고, 야, 요게 아담한 게 어떻게 보면 요게 더 좋아 보여요. 근데 요건 세촉이니까 팔 번 입변 산반호는 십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구 번은 칠 번하고 같은 종자 같아요. 무늬 호 잘 들었죠? 호 잘 들었고, 뭐 잎이야 뭐 아우 진짜 대단해요. 저런 게 중투로 터지면 정말 난리 날 것 같은데요. 어, 구 번 입변 산반호 요 친구는 칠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십 번은 두화 동안, 어, 의뢰인께서, 어, 등록을 할까 하고 망설이시고 있는 그런 품종이에요. 예명을 동안이라고 지어 놓으셨고요. 어, 정말 두화 정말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음, 사진상에서 봐도 저게 색설까지로 봐줘야 될지는 모르겠어요. 설점이 두껍게 꼭 뭐 색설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정말 인상적인 색설에 멋진 두화. 예명이 동안입니다. 어, 두초. 요 친구는 꽤 애비하시던 난이고 잎도 좋고 그래서 이 친구는 많이 원하셔요. 요즘 두화값 크게 없는데, 어, 십 번 동안은 오만 원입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어, 입변 산반호. 어, 잎이 정말 대단해요. 저런 잎에서 저게 중투로 터져야 되는데, 음. 하여간 기다리고 계속 키워보시는 거고, 특별히 이 친구는 더 좋아 보여요. 이 친구는 이상하게 끌리네요. 원플러스원 어떠셔요? 어, 가만히 뜯어보면 재밌는 종자들이고요. 자, 어쨌든 제가 폰 덕분에 횡설수설하고 있고요. 이제 오늘부터는 문자로 주문하셔도 됩니다. 어, 참고로 그 제가 폰이 안 돼서 그렇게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리고 그렇게 했는데도 문자로 계속 보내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, 그 문자를 제가 보낼 수 없어가지고 집에 와서 컴퓨터로다가 카톡이나 검색을 해보고 해도 카톡도 안 쓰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답장을 못 드리는데 뭐 문자 안 본다고 또 그렇게 보내신 것도 같은데, 제가 폰이 고장난 상태에서도 그 알림은 뜨더라고요. 근데 알고서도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었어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어쨌든 오늘부터는 음, 뭐 제가 이제 전화번호 찾아서 더 저장을 해야 될 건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정상적으로 돌릴 수 있어서 감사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